이번 영상에서는 가성비 넘치는 명절 선물 세트 네 가지를 추천합니다. 스팸을 듬뿍 담아 푸짐함을 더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스팸 일이씨 호 플러스 쇼핑백 세트. 놀라운 사십오 퍼센트 할인. 맛있는 스팸을 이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구성으로 행복을 선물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동원 참치 오십이 호 선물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육십이 퍼센트 파격 할인으로 만 구천구백오십 원의 풍성한 구성의 참치 세트를 득템할 기회입니다. 쇼핑백까지 포함되어 있어 더욱 실용적이에요. 삼 위입니다. 스팸 십이 호 선물 세트, 온 가족에게 넉넉한 행복을 선물하세요. 맛있는 스팸으로 구성된 실속있는 세트를 이만 육천삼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따뜻한 마음을 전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감사한 분들께 마음을 전하세요. 스팸 선물세트 육 호와 쇼핑백 세트가 삼만 천사백구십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풍성하고 맛있는 스팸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넉넉한 명절을 위한 특별한 선물. 스팸 에이케이호 선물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사십칠 퍼센트 할인으로 이만 구천 원의 풍성함을 선물하세요. 정성 가득한 쇼핑백과 함께.